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요? 기억력을 살리는 건강 반찬 해파리 닭 겨자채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한 접시로 뇌 건강, 입맛, 다이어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해파리라고 하면 흔히 해산물 냉채나 중화요리만 떠올리시죠. 그런데 이 해파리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은 풍부, 무엇보다 콜라겐과 무기질이 많아서 뇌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저지방 고단백의 대표 식품 닭가슴살을 더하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 향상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까지 보충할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겨자 소스는 혈류순환을 촉진하고 새콤한 맛이 식욕을 자극해서 입맛이 떨어지기 쉬운 시니어 분들에게도 딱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간단합니다. 해파리 100g 삶은 것, 닭가슴살 한쪽 약 150g, 오이 3분의 1개, 삶은 밤 2개, 무순 또는 새싹채소 약간, 그리고 겨자 소스, 겨자가루 1작은술, 식초, 설탕, 간장, 물 각각 1작은술, 소금 약간. 이 모든 재료가 뇌에 좋을 뿐 아니라 소화도 잘 되고 칼로리도 낮아요. 특히 닭가슴살은 트립토판 성분이 풍부해서 기억력뿐 아니라 기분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해파리 닭 겨자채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해파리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서 염분을 제거해 주세요. 그 다음 먹기 좋은 길이로 면처럼 얇게 썰어줍니다. 닭가슴살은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고 삶은 뒤 손으로 결대로 찢거나 얇게 썰어주세요. 오이는 채 썰고 삶은 밤도 얇게 썰어줍니다. 무순이나 새싹 채소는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 이제 겨자 소스를 만들 차례예요. 모든 소스 재료를 한데 넣고 잘 섞으면 끝. 준비한 재료를 한 그릇에 담고 소스를 넣어 가볍게 버무려 주세요. 절대 세게 비비지 마세요. 재료들이 으깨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그릇에 담으면 상큼하고 뇌 건강에도 좋은 해파리 닭 겨자채 완성입니다. 이 반찬은 차갑게 먹어야 제맛입니다. 미리 만들어서 냉장고에 한두 시간 보관했다 먹으면 맛이 훨씬 깔끔하고 깊어져요. 보관은 냉장 기준으로 하루 이내가 좋아요. 야채와 해파리 특성상 수분이 생기기 때문에 오래 두면 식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남은 닭가슴살이나 채소로 응용해서 냉채처럼 먹거나 냉면 고명으로 활용해도 정말 맛있어요. 건강은 평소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해파리 닭 겨자채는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소화도 잘 돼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좋으며 칼로리가 낮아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기억력 감퇴가 시작되는 50대 이후 하루 한 끼라도 단백질을 꼭 챙기셔야 하는데 그럴 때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은 반찬입니다.
무더운 여름철 입맛 떨어질 때 이렇게 상큼한 반찬 하나면 식사도 훨씬 즐거워지겠죠? 자꾸 깜빡깜빡하는 요즘 기억력을 챙기고 싶다면 이 반찬으로 시작해보세요. 간단하지만 영양 가득한 해파리 닭 겨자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다음에도 똑똑하고 건강한 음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건강한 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레시피 요약은 설명란에 있어요.